중등부 일 학년 사회 십이월 사일입니다. 자, 그죠. 드디어 원장님이 필기를 이 자세로 잘할 수 있을까 싶어요. 책도 보면서. 자, 자, 인간거주와 자연환경. 요거 이 단원이에요. 이 단원. 이 단원. 자, 우리, 우리 그동안 초등부 때 뭐 배웠어요? 자, 자연환경. 자연환경 배웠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인문환경 배웠어요. 인문환경. 어, 주먹만 보이네. 잘 보여요. 그 다음에 이게 인문환경과 자연환경이 뭐에 영향을 준다고요? 음, 인간 거주에, 인간 거주, 인간들이 살아가는 거에 영향을 미쳐요. 그죠? 영향을 미쳐요. 뭐 자연환경은 거기 뭐 써 있어요? <clears throat> 거주지역 선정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인문환경은 뭐예요? 음, 점점점 앞으로 중요성이 커져요. 그죠? 그 자연환경 뭐예요? 기후, 뭐라고? 기후, 기후, 그 다음에 뭐라고 써 있어요? 지형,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요. 기후, 지형, 식생, 토양 이런 거요. 정치, 경제, 정치, 경제, 그죠? 사회, 사회, 뭐 사회 문화, 뭐 이렇게 사회, 문화 이런 것들이 뭐라고요? 어, 인간 거주에 영향을 미쳐요. 인간 거주에 영향을 미친다. 그죠? 인간 거주에 영향을 미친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인구, 인간의 거주와 기후에 대해서 볼게요. 세계의 기후 분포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에다가 스페셜한 거 하나. 자, 우리 제일 더운 데부터 볼까요? 제일 더운 데가 뭐예요? 열대기후가 있을 거예요. 열대기후. 열대기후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은 뭐겠어요? 온대기후가 있겠죠? 온대기후, 온대기후. 그 다음에 냉대기후. 냉대기후가 있어요. 냉대기후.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한대기후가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스페셜한 거 두 개. <clears throat> 음, 비가 너무 안 오면 건조기후일 거예요. 그리고 산인데 사람이 적도 부근에, 그지? 산인데 높으면 살기 좋은 고산기후가 나올 거예요. 이 여섯 가지 기후를 암기해야 돼요. 자, 열대기후는 뭘까요? 일단 적도 부근이에요. 그죠? 위도가 영 도 부근이에요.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뭐? 가장, 가장, 가장 추운 달. 평균 기온이 몇 도? 십팔 도. 십팔 도씨 이상. 이상이어야 되겠지. 이거를 갖다 열, 십팔 도씨 이상을 우리 열대 기후라고 그러고, 열대 기후는 두 가지예요. 열대 <clears throat> 우림기후하고, 우림기후하고 열대 사바나 기후가 있어요. 사바나. 열대 우림은 악어 살고 막 그런 거 있지. 그 밀림, 그지? 아마존 그 분위기, 그지? 그다음에 사바나는 우리 사자 살고 막 가젤 살고 이런, 그지? 초원 생각나죠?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온대기후는 음, 중위도 지역일 거예요. 뭐라고 써 있어요? 바다와 가까운 중위도 지역이에요. 가장 추운 달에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삼 도씨, 가장 추운 달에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삼 도씨 이상. 온대 기후는 세 가지로 나누어요. 온대, 음, 이거는 열대 우림, 열대 사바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세 가지예요. 세 가지. 뭐예요? 온대 계절풍, 온대 계절풍. 그 다음에 지중해성, 지중해성 기후. 그 다음에 하나 더. 뭐? <clears throat> 서안 해양, 저기 지중해성 했죠? 서안 해양성 기후. 서안 해양성이에요. 이 온대계절풍은 우리나라, 그지? 우리나라. 지중해 알죠? 지중해 어디 있는지 알지? 이씨, 세계 지도 나와라, 짠. 아씨. 이게 잠시만요.
잡상인이었어요. 우리 공부 열심히 못하면 어떤 목소리 좋으신 분인데 잡상인이에요. 우리 여기가 지중해잖아요. 지중해. 그지? 우리 음, 지중해에서도 우리 그리스 기후가 좋아요, 안 좋아요? 여기 가면 엄청 맑고 어? 좋아요. 요 부분이 뭐라고? 지중해성 기후예요. 지중해가 있어서. 그 다음에 서한 해양성은 이 요쪽이에요. 요쪽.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독일 요쪽. 서쪽, 서쪽이잖아. 그지? 거기고요. 세 가지를 봤어요. 일단은. 아, <clears throat> 온대계절풍, 지중해성, 서한해양성 이렇게 봤어요. 냉대기후가 있어요. 냉대기후. 우리 온대보다는 높은 곳이겠죠. 그죠? 냉대기후는 기온의 연가차가 커요. 뭐 연교차, 연교차가 크다. 연교차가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리 거기에 기온 일 년 동안에 연, 연 동안 일 년 동안에 차이가 크다라는 거예요. 그 추운 달과 가장 추, 가장 추운 달하고 가장 더운 달의 평균 기온의 차이예요. 평균 기온. 이 평균 기온 있지? 평균 기온의 차이야. 연교차가 커요. 그리고 타이가가 있어요. 타이가. 타이가라고 불리는 침엽수림이 있어요. 침엽수림. 그 다음에 한대기후는 극지방이에요. 가장 따뜻한 달의 평균 기온이 뭐예요? 가장 가장 추운 달이 아니라 따뜻한 달이에요. 따, 따뜻한 따뜻한 음, 달의 평균 기온이, 이건 평균 기온이야. 평균 기온이 얼마? 십 도씨, 십 도씨. 그죠? 십 도씨 미만이에요. 가장 추운 게 아니야. 가장 따뜻한 거. 여름이야, 이게. <clears throat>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 툰드라 기후가 있어요. 툰드라.
툰드라. 우리 다큐멘터리 같은 거 봤어? 순록 기르고 막 그, 수, 그지? 순록 유목하는 거 봤어? 거기에는 툰드라 지역에는 나무 같은 게 없어. 여름에만 잠깐, 여름에만 잠깐 이끼류가 자라. 이끼 같은 거. 어? 그 다음에는 빙설기후가 있어요. 그냥, 그냥 얼음 덩어리야. 빙설기후. 자, 우리가 이거 일 학기 내내 배우는 거야. 일 학기 내내 배우는 거야. 이런 거 다 외워야 되겠지? 이런 거 다 외워야 되겠지? 그 다음에 스페셜로 건조랑 고산기후가 있네요. 건조기후, 고산기후. 중요하죠. 건조기후는, 음, 거기 뭐라고 돼 있어? 북이, 그러니까 남이랑 북이랑 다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여기가 영 도씨니까 얼만큼이에요? 어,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얼마예요? 이게 삼십팔 도죠? 맞죠? 삼십팔 도 사십이니까 여기가 대충 이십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가, 여기가 이십, 삼십이야. 요만큼이 맞아? 맞아? 맞죠? 대충. 여기가 뭐냐면, 대충 여기가 뭐냐면, 지금 샤프가, 이게, 이게 있는 데가 뭐냐면, 여기가 사하라 사막이에요. 사하라 사막. 무슨 말인지 알지? 그 다음에 여기 사우디아라비아는 완전히 사막 덩어리, 그지? 사막인 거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음, 중국도 이 저, 중국의 이 서쪽, 그지? 여기는 완전 사막이야. 그죠? 그리고 우리 서부 영화 보고 멕시코도 이 사막 많은 거 알죠? 산초가 선, 선인장 사이를 이상한, 그지? 옷 뒤집어 입고 모자 큰 거 쓰고 다니잖아. 그지? 완전 사막이잖아. 그지? 여기가 위도 남쪽도 마찬가지예요. 어, 건조기후는 뭐라고? 음, 남북이 이십 도에서 삼십 도에 많고, 또한 뭐라고? 강수량이, 음, 오백, 오백 밀리미터 미만이에요. 건조기후는 두 가지로 나눈 거예요. <clears throat> 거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사막기후랑 사막기후랑 스텝기후가 있어요. 사막기후, 스텝기후. 사막기후는 뭐야? 연강수량이 연 강수량. 일 년 동안 오는 강수량이 얼마냐면, 음, 이백오십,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백오십 밀리미터 뭐라고? 미만. 이거보다 안 와. 그러면 사막이야. 완전. 그 다음에 그 스텝 기후는 뭐라고 보면 될 거예요? 음, 오백 밀리미터예요. 오백 밀리미터. 그 건조 기후가 기준이 뭐라고? 오백 밀리미터예요. 오백 밀리미터. 음, 오백 밀리미터 우유 알죠? 이백 밀리미터 우유 알죠? 그죠? 그 정도 오는 거예요. 그러면 연강수량이 이거고 이거 이상이지. 이백오십 이상, 그지? 오백 밀리미터 미만이 뭐가 되겠어? 스텝 기후가 되는 거예요. 스텝 기후는 그래도, 어, 풀 쪼가리도 있고, 그지? 막 이래요. 키 작은 풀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응? 잡상인들이 이렇게 많이야. 너네도 공부 열심히 해라. 지금 다 저, 그 전화로 마케팅 하시는 분들 다 여자다. 아유, 미치겠다. 아주. 공부 열심히 했으면 저런 거 안 할 텐데. 고산기후는 뭐예요? 적도 부근이어야 돼요. 그리고 해발고도가 높아야 돼요. 그리고 연중 봄처럼 온화한 기후가 나타나요. 적도, 적도 부근이어야 돼요. 적도 부근. 우리 고산도시 우리 보조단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해발고도 이천 이상에 위치한 도시예요. 멕시코의 멕시코시티, 볼리비아의 라파스, 페루의 리마, 에콰도르의 키토. 그죠? 거기에 있어요. 뭐라고? 연중 온화한 기후. 연중, 연중, 봄처, 봄처럼 온화한 기후예요. 고산 기후가 적도 부근이고 연중 온, 온화해요.
일단은 산이 높은 게 있어야 돼요. 그죠? 우리나라는 저 이천 미터짜리가 거의 없어요. 이천, 오천 막 이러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산맥이 있죠? 그죠? 안데스 산맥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높아. 그래서 적도 부근에서 지금 에콰도르 무슨 나라 나왔었어? 에콰도르, 볼, 볼리비아, 그지? 볼리비아가 이거죠. 그 다음에 페루, 그 다음에 멕시코 시티, 멕시코, 뭐, 뭐 이런 나라였죠. 콜롬비아, 에콰도르, 페루, 볼리비아 이런 나라들의 그 주로 많아요. 칠레도 있고. 왜? 일단 더워야 돼. 우리나라처럼 추운 데서 높이 올라가면 아예 그지 추워버리지 그지. 그건 살 수가 없어. 밑에도 살기 힘든데 위로 올라갈 일이 없어. 근데 이쪽에서는 하도 더우니까 우리 여름에 선풍기 없이 에어컨 없이 살 수 있어 우리나라? 좀 사실 좀 쉽진 않지 그지? 근데 하도 더우니까 사람들이 올라가는 거야. 백 미터당 막 영 점 육 도, 칠 도씩 이렇게 기온이 떨어져. 올라갈수록. 무슨 말인지? 그러면은 한 이, 삼천 미터 올라가면 적당하게, 아, 난 이, 이 온도가 딱 좋아. 이런 온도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거기에서 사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 좋을 거야. 물이 있어야 되겠지, 대신. 자, 우리 그 일 학기 때 배울 이 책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보는 것도 좋아. 열대기후, 온대기후, 냉대기후, 한대기후다. 그 다음에 건조기후랑 고산기후다. 그죠? 어? 그렇게 보면 될 거예요. 건조기후랑 고산, 건조기후도 더운 적도 부근이나 온대지방에 있어. 그지? 주로. 그리고 고산기후는, 그죠? 자, 인간 거주에 유리한, 유리한 기후 볼게요. 인간 거주에 유리한 기후, 온대기후가 나오네요. 온대기후. 사계절의 변화가 나타나고 비교적 강수량이 풍부해요. 비교적 강수량이 풍부해요. 일찍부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았어요. 상공업하고 도시가 발달했어요. 냉대기후. 온대기후랑 좀 가까운데, 그 냉대도 한대랑 가까운 데는 완전 추워버리겠지, 그지? 온대랑 가까운 냉대에는, 그죠? 음, 온대의 기후 지역과 가까운 지역은 비교적 기온이 높아 사람들이 음, 많이 거주해요. 북, 극지방에 가까울수록 적게 거주하겠죠. 고산기후. 여기도 인간이 살기가 좋아요. 온대, 냉대, 고산이 좋아. 냉대도 온대랑 가까운 데만 얘기하는 거야. 고산기후도 좋아요. 적도 부근의 해발고도가 낮은 지역은 열대기후가 나타나지만 고산지역은, 높은 지역은 기후가 온화해서 고산도시가 발달합니다.
시험에 이건 일 학기 내내 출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뭐를 알아야 되냐면 이걸 설명을 할 줄 알 정도로 해야 돼. 그냥 객관식으로 대충 알아가지고는 어림도 없어요. 자, <clears throat> 잠깐 적어보도록 하자. 자료 일 번에는 그죠? 냉대기후가 이쪽이죠. 러시아, 캐나다, 그죠? 이런 쪽에 있어요. 열대기후는 이 아프리카, 그 다음에 동남아시아, 그 다음에 이 남미의 아마존강 있는데 여기에 나타나요. 건조기후는 우리 사막이에요. 사막이 어디 많아? 여기 호주, 여기 중국 쪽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사우디아라비아, 그 다음에 멕시코, 미국이 있는데 미국 서부, 그 다음에 저기에요. 그리고 이 이십 도, 삼십 도가 여기가 북해기선이에요. 북해기선, 남해기선이라고 그래요. 여기는 사막이 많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여기에 보면 음, 산맥이 이건 조금 이따 할 거야. 그리고 이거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겠어? 어, 요거 지금 열대기후 싱가포르 이런 거 안 나오고 이 그래프만 보고 어? 무슨 기후인지 맞춰야 돼. 시험 문제는 그렇게 나와. 요게 어, 이 꺾은 선 그래프가 빨간 거 보면 빨간 거는 뭐예요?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온도가 어때요? 십, 십사 정도 나오죠. 십삼, 십사 도 나오지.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 기후는 그지? 고산기후밖에 없어. 그지? 맞죠? 일 년 내내 기온이 사람이 살기 딱 좋은 온도야. 그죠? 맞아요? 이거는 강수량은 별로 상관없어. 그지? 거기가 그 도시가 여긴 키토라는 도시지만 그 비가 안 올 수도 있고 올 수도 있는 거잖아. 이거는 별로 상관없지만 요거만 보면 고산기후라는 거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일정한 게 또 하나 있을 수 있어. 요거지. 열대기후야. 싱가포르야. 일 년 내내 한 이십육 도, 칠 도, 그지? 이십육 도, 칠 도 계속 나오네. 겨울이 뭔지도 모르겠어. 그지? 맞죠? 아, 이렇게 나오면 일단 열대기후예요. 열대기후. 열대기후인데 어때요? 강수량이. 뭐 한 달에 음, 삼백, 삼백이잖아. 그지? 엄청나지? 이거 하나만 오면 일단은 사막이 아니지. 이백오십 이상이니까, 맞지? 그럼 비가 많이, 많이 오는 거야. 열대기후예요. 그 다음에 다 좋은데 비가 안 와. 맞지? 얘 이백오십도 안 나와. 안 와. 그지? 이거 다 합해봤자. 맞지? 맞지? 이거 다 더해도 백이 안 되잖아. 그지? 건조기후야. 사막이라는 거야. 사막기후야. 건조해서도. 스텝도 아니고. 그지? 그죠? 온도를 보면, 또 온도를 보면 여름에 대빵 더워. 아무튼 얘는 건조기후로 해야 되겠네. 강수량과 온도를 보면. 온대기후 볼게요. 자, 온대기후는 좀 힘들어요. 일단 겨울에는, 겨울에는 영 도씨 부근 평균 기온이 삼 도 막 이렇게 내려가네. 맞아요? 여름에는 꽤 덥네. 맞아? 이거는 아주 덥지 않으니까 온대기후인 거 맞죠? 맞아? 아, 온대기후예요. 그리고 비가 고르게 와. 그지? 비가 많이도 아니고. 이런, 이런 기후에서는 살기가 좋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우리나라는 이거 평균 기온 영 도 밑으로 내려가. 그지? 우리나라는 난방이 꼭 필요하지만 저쪽, 어, 서안 해양성 기후 있잖아. 영국, 독일, 뭐 프랑스, 특히 프랑스 같은 나라는 그 보일러 같은 거 필요 없어. 조금 우리나라 가을 있잖아. 약간 두툼한, 어? 어, 그것만 이불만 덮으면 돼. 자, 냉대기후 볼게요. 어? 일월 달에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이십에 육박해. 그지? 어마어마하네. 그지? 근데 가장 따뜻한 달 보면 십 도씨를 넘었어? 안 넘었어? 넘었지, 그지? 그러니까 뭐야? 한 대는 아니야. 그지? 한 대는 아니야. 이거 십 도가 안 돼. 여름에. 맞아? 십 도가 안 돼. 얘는 한 대. 맞죠? 그 정도 구분해 주시면 돼요. 이거 완전 쩔어요. 마이너스 삼십 도에, 그지? 이건 한 대가 맞아요. 이건 냉대. 그 다음에 세계의 대지형에 대해서 볼게요. 산지 지형을 볼게요. 큰 지형이에요. 산맥과 고원이 나오네요. 산맥은 고기 습곡 산지, 신기 습, 습곡 산지가 있어요. 산맥이, 음, 산맥, 산맥은, 음, 고기 습곡 꼭, 저 고기 습곡 산지가 있어요. 고기 습곡 산지가 있어요. 고기 습곡 산지는 뭐라고요? 고생대, 고생대에 형성됐어요. 과학 시간에 배우는 거죠. 해발 고도가 낮아요. 경사가 완만해요. 자, 그 다음에 신기 습곡 산지가 있어요. 신기, 신기 습곡, 습곡 산지가 있어요. 언제? 신생대겠죠. 신생대에 형성됐어요. 거기에 있는 거 다 외워야 돼요. 무슨 산맥이 있어요? 우랄 산맥이 있어요. 우랄 산맥. 그 다음에 스, 우랄 산, 쓸까요, 그냥? 우랄. 그 다음에 스칸, 스칸, 디나비아, 스칸디나비아 산맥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에팔레치아 산맥이 있어요. 에팔레치아 산맥이 있어요. 또 뭐가 있어요? 그레이트 디바이딩. 그레이트 디바이딩 산맥이 있어요. 신기습곡 산지가 있어요. 해발 고도가 높아요. 알프스 산맥이 있어요. 높죠? 알프스 산맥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히말라야 산맥이 있어요. 히말라야 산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안데스 로키 산맥이 있어요. 안데스 로키. 아까 배웠던 거 볼게요. 신생대부터 외울게요. 신생대. 신생대가 뭐라고? 어, 히말라야, 알프스, 안데스, 그 다음에 뭐였어? 로키, 그죠? 요렇게, 요렇게, 그지? 맞아? 그 다음에 히말라야랑 알프스 요렇게. 요것, 요것은 바로 무엇이야? 신생대 거야, 신생대. 요 새끼랑 요 새끼가 뭐예요? 음, 지금 신기 습곡산지예요. 그레이트 디바이딩, 에팔레치아, 우랄 산맥, 스칸디나비아 산맥, 아틀라스 산맥은 여기 나와 있진 않았었죠. 그레이트 디바이딩 산맥은 여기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외워야 돼. 그렇죠? 외워야 돼.
그 다음에 고원이 있어요. 음, 해발 고도는 높으나 경사가 작고 평평한 지역, 신기조산대에 어, 그 주변에 나타난대요. 고원은. 그 다음에 평야 지형 볼게요. 산지가 오랫동안, 산지가 오랫동안 침식을 받아서 평탄해진 침식 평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뭔가가 쌓여서 된 충적 평야가 있어요. 하천 지형이 있어요. 산지에서 시작된 여러 개의 물줄기가 바다로 갈수록 합쳐지면서 대하천이 만들어져요. 인간 거주에 평, 유리한 지형은 평야 지역이 좋죠. 하천 지역도 좋을 거예요. 해안 지역도 좋을 거예요. 그죠? 음.